1차 합격자 서류입니다.
야, 얼굴 보니까 이거 딱 재미없게 생겼네. 불필요한 걸 물어볼 수 없어. 그 사람의 능력을 평가해. 이름 딱 보니까 이거 서울 촌놈이고 합격!
광주 출신이네요.
예? 말이 됩니까? 출신 지역, 재산, 부모님의 직업을 보거나 부당한 청탁, 압력에 의해 채용 강요가 이루어진다면 채용 절차법이 달라졌습니다. 출신 지역 등 개인정보 요구 금지! 채용 강요, 금품 수수 등의 금지! 궁금한 정책을 속 시원히 알려드립니다. 기대하고 고대하던 고대한 뉴스! 김용명입니다. 여기서 퀴즈! 면접 광탈 부르는 지원자 유형 1위를 댓글로 달아주세요. 야, 드디어 이 이벤트를 하네요.